편애 시 남은 박완신. 아기가 울고 세상에 나올 때 웃음으로 엄마 아빠 사랑 없으면 그 울음 웃음이 될까? 부모 사랑만 의지하는 어린아이 사랑처럼 절대적 사랑은 갖되 상대적 편애는 버리자. 자식 많은 부모가 편애하면 서로를 잃는 길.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야곱이 편애를 버리고 베냐민을 요셉에게 보낸 그 진리 보며 편애를 버리자. 편애는 분열을, 분열은 멸망을 부르는 일. 가족이 화평의 웃음 지으려면 편애를 버리자. 엄마편, 아빠편, 큰딸, 막내아들, 큰아들, 막내딸 편. 편가르기는 가족의 사랑을 잃는 길 아닌가? 미워도 다시 한번 사랑으로 하나 되자. 가족, 이웃, 국가, 민족, 세계, 인류도 가지각색. 남녀노소 빈부귀천 다른 마음 하나로 품어 편애 버린 사랑으로 화평의 웃음꽃 피우자. 꽃도 골고루 물을 주어야 활짝 피지 않는가? 인류 모두를 가슴에 품은 사랑의 영, 저 높고 넓은 하늘의 영 바라보자. 동서남북 빈부귀천 편애 걷고 하늘 보며 푸른 꿈 역경의 열매 안고 공직 교직 평화통일꾼으로 선 소망의 종, 기쁨 기도 감사로 진리의 꽃 복음의 향기로 하나님 나라 부름받을 때 잘했다 칭찬받는 충성된 종이 되고 싶다.
배경 음악으로는 사랑의 향기, 박완신 교수 작사, 최영섭 선생 작곡, 임청화 교수 소프라노가 예술의 전당에서 한국 가곡 100주년 기념 연주 곡으로 부른 가곡입니다. 특별히 오늘 성령 강림주일에 제가 시무하는 소망교회에서 예배드리면서 김병진 담임 목사님 설교 말씀 듣고 은혜 받은 가운데 지은 시입니다. 여러분 편애 저의 시 잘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